오늘 여러모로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두 시에 미용실 예약해가지고 미용실 가서 머리 깎았거든요. 근데 머리가 너무 잘 된 거예요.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시민공원 산책 좀 갔죠. 그래서 햇빛 싹 받으면서 산책하니까 너무 피곤하대. 그래서 집 갈라 했거든. 운동 가야 되는데. 근데 또 나왔는데 운동 가야겠더라고요. 그래서 갔죠. 아, 근데 오늘 했는데 진짜 운동 개 잘 되더라. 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아, 그러니까 롤만 잘 되면 오늘 하루 완전 완벽해. 아니, 오늘 머리 다 깎고 이제 머리 정리하고 나가는데 머리 잘 돼가지고 뒤에 아주머니가 아따 총각 머리 이쁘다잉 이래가지고 이모랑 결혼하려고 머리 이렇게 깎았죠 하니까 깨깨깨깨 하면서 웃더라. 그거 나갔죠 바로.
난 재능과 감성 충만한 학자. 기적을 이루는데 돈은 필요 없지.
기적을 이루는데 돈이 왜 필요가 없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돈 필요하지. 티어 상승이라는 기적을 이루기 위하여 게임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선 컴퓨터를 사야 된다. 그러기 위해선 돈이 필요하다. 너무 억진가? <laughs> 아! 어, 저 스킨 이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절대 기죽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아야야, 그냥 아니 위에 물어 그냥. 뭔데 얘. 요새 아들 진짜 성격 희한하지. 아, 안 되는데 자꾸 막 억지로 막 클락한다니까.
에코를 외치는 관중들의
뜨뜨뜨뜨뜨뜨뜨.
어느새 내 뒤에 명예.
가자 잇. 가자 잇. 바로 라인 밀어놓고 로밍. 이건 위험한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풀 있을 것 같다 느낌이. 아, 방금 풀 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전면 괜히 썼다. 내가 먹을라 했는데. 에이, 개 뜨겁네. 어, 이거 왜 이렇게 불안하냐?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칼리 탈론?
어차피 약할 거 덤비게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칼리 탈론. 오, 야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야이씨.
내가 하늘에 인도할 저들을 위해 너희를 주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죽여줘.
적을 처치.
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반갑고. 어, 반갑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와 이러노. 어, 자야 궁 뺐네. 나이스. 변신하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시 에코로 Q 잘 맞추시는 분?
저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왜 오는 거지?
적을 처치.
오! 오호, 넘어갔다. 애들 뭐 심심하면 점멸 쓰네. 어이구, 나 이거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잠깐만요.
승리.
아, 점수 진짜 안 오른다. 큰일났다, 큰일났어. 어, 전판 아크샨! 전판 아크샨이다! 그래, 전판 존나 못한다니까? 존나 세네. 내가 왜 아크샨 힘들다는지 알겠지? 진짜 루시안 상위호환이다. 루시안도 힘든 앤데 경험치도 못 먹게 하냐? 그냥 미니언 먹으려고 Q 한번 쏘러 가면은 허락을 안 해주냐? 오케이, 나이스.
사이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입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난 이거 완전 비추하는데? 아, 데자뷰가, 데자뷰다, 데자뷰다. 데자뷰다, 데자뷰다. 전판이랑 너무 똑같다. 어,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이번 판 다르다. 오씨, 와드네? 오씨. 으아, 으아. <laughs> 오, 좆될 뻔. 오. 솔직히 여기서 전멸 평 안 돼가지고 식은땀 진짜 이백 번 올렸거든요, 아까. 궁 써져가지고 다행이다. 니가 보이는 것보다 더 늦게 터진단다. 그리고 에코는 니가 생각하는 것처럼 약하지가 않단다. <laughs> 이 새끼 다이애나 진짜.
전장의
음, 둘 다 잡는다 우리는. 아, 그건 뭐 상황 따라 다르지. 야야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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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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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
포탑 방패가 곧 소멸.
죽었다. <laughs> 좋댔다. 장난치다 죽었다. 아이씨. 아, 어, 불행 중 다행, 불행 중 다행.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끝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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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버려. 끝내버려, 끝내버려, 끝내버려.
포탑을
어? 뭐야? 왜 죽으러 오네.
전장의 지배. 소환사 한 명 게임 중.
미드 다이애나는 빡세. 와씨. 전면 써라. 어? 아무도 안 쓰네? 어, 오히려 우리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
난 가야겠다, 라인. 근데 이거, 아, 나 별로 안 좋은데. 미친놈인가? 들었나?
자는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육렙이네. 아, 존나 세네 진짜. 어, 할만하지 않나? 다이나 다이나 일 점 사 일, 다이나 다이나 다이나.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야쏘, 그 다음에 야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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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파괴했습니다.
얘는 근데 와서 왜 먹는 거야 이거?
처치했습니다.
호다닥. 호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더블 트리플
어? 직스 삼백 원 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
아, 지 잘했다고. <laughs> 시작 좋은데? 라인전은?
적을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땄다, 이것도.
더블
오호! 잘가, 무지성으로 라인전 하네.
적을 처
근데 이게 잘못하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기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하자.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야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가 진아? 아니 진짜 뭐하냐 진짜. 슬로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아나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리신 뭐야, 살았구나. 잘했어. 얘 왜 안 까져요?
더블 킬.
그냥 들어가도 되나? 랭가 없는데? 아, 랭가 없는데? 오씨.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한 판만 더 이기자. 일 티어다. 꾸역꾸역 올라가네. 꾸역꾸역 올라가. 와, 나 요새 진짜 잘한다. 이대로 계속 가면 좋겠구만. 다 이길 수 있었던 건데 이게 한 판 지면은 사십 점 손해인 거 알죠? 이백 점 손해봤다. 이백 점. 아, 맞네. 이겼을 때 사십 점 이득이네, 생각해보니까. 아, 또 다이애나가. 뭔데 도대체? 오늘 다이애나 한 판, 두 판, 세 판, 네 판, 다섯 판. 와, 그냥 오늘 한 게임 전부 다 적팀 다이애나 나왔다. 오늘 한 게임 전부 다. 이럴 수가 있나? 저, 저 뭐냐, 바밀, 바밀로. 아, 지. 아니, 이큐 이거 더블유 유인하고 안 맞으려 한 건데 왜 맞아, 이거? 야스오 노플이라서 내가 따는 거거든?
뭐야, 얘 왜 이렇게 잘 튀어?
믿을 수 없겠지. 이 몸의 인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좆됐다. 그부 죽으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뭔데 이거.
사 엘사 티리비.
방출 뽑아야 돼서.
감상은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리. 평화가 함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뒤에 거 못 맞췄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솔직히 이거 계속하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좋았다. 이거 야스오 바보짓 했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계속 하는 건데.
더블 킬.
아, 죽겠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
쿵쿵쿵쿵쿵. 그부 그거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네. 아닌데, 아닌데. 사 대 오인데 굳이 싸움 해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부가 뺏어줬다. 나이스.
아군이 당
어, 할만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진입니다.
아, 나이스.
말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징크스 너무 잘 잘랐다. 어? 어, 이대로 끝내면 되겠는데?
사, 엘라, 사.
와, 씨.
집중하세요.
야이엔한데 들어가다 죽으면 어떡하려고.
집중하세요.
어, 나이스. 헐, 개 좋다.
적을
아, 다, 야스오, 바보. 하, 이겼다.
소환사 한 명의 게임
하, 나이스. 아, 진짜 다행이다.
소환사 한 명의 게임.
아, 드디어 다이아 일. 이십 점씩 올리면서 꾸역꾸역 다이아 일 왔다. 플레 일부터 어떻게 이렇게 되냐.